Let's Jenny! Hello everyone! 안녕 친구들, 제니예요. 오늘은 제니와 함께 멋진 탐험가가 돼서 공룡 화석을 발굴해 볼 거예요. 그럼 친구들, 즐거운 모험을 떠날 준비 되셨나요? Let's Jenny! 미니언즈 친구들, 우리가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준비물들이 있어. 단단한 돌을 부수기 위한 망치. 망치는 영어로 hammer, hammer, hammer. 먼지를 털어내줄 붓. 붓은 영어로 brush, brush, brush. 제니야, 제니야, 혹시 화석을 발굴하는데 이 드릴은 필요 없니? 두두두두두두두. 케빈, 미안하지만 그 드릴은 필요가 없겠는걸? 나중에 혹시 필요하면 부를게. 알았어, 제니야. <laughs> 미니언즈 친구들, 우리 그럼 공룡 화석을 발굴하러 함께 가볼까? 톡톡톡톡톡. 제니야, 하나도 깨지지 않는걸? 제니가 힘을 충분히 주지 않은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볼게. 미니언즈들아, 하얀 뼈가 조금씩 보이고 있어. 우리 계속 파보자. 어머, 공룡뼈가 나왔어. 우와, 공룡뼈다. 그 부분은 어떤 부분이야? 이건 티라노사우루스의 입이야. This is mouth. This is mouth. This is mouth. 제니야, 땀이 나는 것 같은데 이 드릴을 좀 사용해 볼래? 괜찮아, 케빈. 나는 그냥 이 망치, 해머를 사용할 거야. 얘들아, 박수! 제니가 드디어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화석을 다 찾았어. 우와, 대단해, 제니야. <laughs> 그치? 우리 그럼 뼈 조각이 모두 몇 개인지 함께 세어볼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모두 12개가 있어. 미니언즈들아, 혹시 이 뼈가 영어로 뭔지 아니? 응, 뼈는 영어로 bone이야. 맞아, 맞아. 뼈는 영어로 bone이라고 해. 우리 그럼 이제 이 뼈를 조립해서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나러 가자.
티라노사우루스 완성!
안녕 얘들아, 나는 티라노사우루스야. 나는 너희들과 이제부터 친구야. 이제부터 나의 몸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이곳은 나의 머리 부분이야. This is my head. 이 부분은 나의 앞발이야. This is my hand. 그리고 이 부분은 나의 꼬리란다. This is my tail. 고마워 친구들. 너희들 덕분에 나는 다시 태어나게 되었어. 너무너무 고마워. 와, 너무 크잖아. 너무 무서워. 친구들 무서워하지 마. 우리는 친구잖아. We are friends. 하지만 너무 무서운걸. We are so scared. 괜찮아. 나는 너희들의 친구니까. 그럼 나의 다른 친구들을 소개시켜 줄게. 친구들아, 나와봐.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파라사우롤로푸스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얘들아. 내 이름은 트리케라톱스야. 안녕 트리케라톱스. 만나서 반가워. 우리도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 Nice to meet you. 우리도 만나서 반가워. Nice to meet you too. 자, 이렇게 공룡들과 미니언즈들은 아주 아주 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오늘 제니와 함께 탐험가가 돼서 공룡 화석을 발굴해 보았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다음번엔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 제니 채널이 궁금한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